통계는 뭐 암기하면 끝입니다. 자, 통계를 조사하는 방법 해가지고 나와 있는 게 뭐 전수조사, 전체 조사하는 겁니다. 표본조사, 추출해서 조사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다 조사 못 한다는 거죠. 그래서 뽑아가지고 조사하는 거를 표본조사라고 부르고 전체를 다 조사하는 거를 전수조사라고 부른다. 괜찮지? 용어입니다. 됐죠? 오케이. 그 다음 밑에 이제 모집단이라는 거는 어, 이거 조사할 때 사용하는 집단, 즉 전체입니다. 전체 집단을 어미 모자를 써서 모집단이라고 부른다. 괜찮아요? 모집단이라고 부르고 거기서 이제 뽑아내는 거 이제 표본이랑 추출이라고 합니다. 요거는 정확한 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얘기할게요. 자, 복원 추출은 알죠? 뽑고 다시 넣고 다시 뽑는 거. 다시 뽑고 다시 복원시킨다고요. 다시 다시 집어넣는 거고, 뭐 비복원 추출은 뽑고 나서 이걸 안 넣는 거야. 다시 이제 이걸로 뽑는 거죠. 괜찮나요? 오케이. 뭐 그런 얘기. 자, 그래서 간단한 문제들 한번 볼게요. 다음 보기 중에서 표본, 표본조사 뭐였죠? 여러분 뽑는 거. 그치? 전수조사가 뭐였죠? 전부 다 뽑는 거. 괜찮나요?
네.
자, 그러면 기역 같은 경우는 건전지 평균 수명조사. 건전지, 우리나라에 있는 건전지 수십억 개 다 조사할 겁니까?
음, 아니요.
아, 다 조사하기엔 너무 좀 그렇죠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표본을 조사하는 게 낫겠습니다. 괜찮나요?
네.
우리나라 총인구조사, 총인구 조사할 거면 당연히 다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
당연히 다 조사해야 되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전국에 등록된 자동차 대수조사. 전국에 등록된 자동차가 몇 대인지를 알아내야 되니까 당연히 뭡니까? 전수조사가 되겠습니다. 괜찮나요? 과일의 당도조사. 과일 수천억 개 다, 다 먹어가지고 수천억 개 다 처먹고 당도조사할 겁니까? 말이 돼요? 말이 안 되잖아. 그치? 이건 표본조사가 되겠죠. 괜찮죠? 이런 건 잘은 안 나오는데 잘 안 나와요, 시험에. 근데 나오면은 좀 귀찮습니다, 문제가. 어려워, 저거. 자, <clears throat> 일, 이, 삼, 사, 오의 숫자가 하나가 적힌 음, 다섯 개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세 개 공을 추출할 건데 경우의 수를 구하래. 하나씩 복원, 복원은 다시 넣는 거야. 그치? 그럼 손 넣었어. 몇 개? 다섯 개. 다시 공 넣었어요. 몇 개? 다섯 개. 몇 개? 다섯 개. 괜찮습니까? 자, 몇 개? 다섯 개. 공 안 넣습니다. 몇 개? 네 개. 그 다음 몇 개? 세 개가 되겠죠? 동시에 세 개 출, 저기 세 개 뽑을 거야. 뭡니까? 오, good. 이번엔 네가 반을 이랬어요? 됐어요? 이게 그러면 이제 오 피 삼이 될 거고 얘가 이제 오 파이 삼이 되겠죠. 그치? 질문 넘어갑니다.
맞아요.
자, 드디어 본격적으로 가볼게요. 이 챕터 모집단과 표본평균. <clears throat> 끊었다 갈까?